자, W투자클럽 아나키스트 오은석입니다. 음, 오늘 상담할 종목은 오스코텍, 네, 오스코텍이란 종목인데요. 아, 이 종목은 정부 정책주로 어, 임플란트, 네, 치과 의료 관련된 종목으로서 그 노인복지, 네, 노인복지 정책주로 조금 기대감이 큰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임플란트 관련주들은 뭐 많이 아시겠지만 오스템 임플란트 뭐 이 정도가 있는데, <clears throat> 어, 핵심은 뭐냐면 저거예요. 그 임플란트가 지금 의료보험이 두 개 정도밖에 안 되죠. 뭐 그전에는 아예 안 됐고, 그렇죠. 근데 이제 이 의료보험을 전부 다, 예, 모든 치아에 임플란트를 할 수 있게끔, 네, 의료보험화를 시킨다는 거고요. 아마 올 하반기부터, 네, 적극적으로 시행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오스코텍 같은 경우는, 네, 급등락이 장중에 조금 있는 종목이에요. 그렇게, 어, 거래량이 크게 많이 나오고 이런 종목도 아니었는데 요즘 들어서 조금 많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어, 수급사항도, 네, 수급사항도 뭐 뚜렷하게 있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어, 어떻게 보면 테마, 네, 테마로 잡혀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음, 뭐 갑자기 급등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차트상으로 봐서는, 음, 시월, 작년 시월에 네, 발표가 나오고 나서 한번 올랐죠. 그동안은 박스권에 있었습니다. 저점 박스권에 있었는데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흐름이 좋게 나와줬어요. 하지만 힘이 약해지면서, 네, 십일월 중반, 뭐 십이월, 네, 이때까지 다시 한번 숨고르기를 한 다음에 십이월 네, 구일부터 다시 한번 흐름이 상방으로 잡혀 올라오는 모습. 십이월 구일부터 네, 지난주 금요일까지 이월 칠일까지 어, 우상향으로 뭐 그렇게 많이 오르지는 않았고요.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이 잡혀, 잡혀 나오고 있어요. 어, 이 종목 뭐 외국인 보유율 뭐 금요일날 조금 대량으로 들어왔고요. 어, 재무상태 한번 볼게요. 네, 재무상태 삼억 일억 뭐 조금 줄어들었는데 사십오 퍼센트. 근데 이거를 조금 자세하게 보신다면, 자, 네, 연결로 결산을 보겠습니다. 결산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뭐 마이너스 팔, 뭐 마이너스 사십육억. 네, 근데 시, 이천십 년부터 흑자로 돌아섰죠. 네, 그리고 이천십일 년 육억. 근데 작년에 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팔억. 근데 이번에는 분기로 볼게요. 분기로. 네, 분기로 보면 올해는 구억 플러스 구억, 그리고 삼억, 그리고 일억, 그러면 사억, 십삼억. 이미 십삼억 흑자로 십삼억을 하고 있어요. 네, 사 분기에는 어떻게 나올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일단은 흑자라는 거. 작년에는 뭐 적자였죠. 네, 적자였어요 작년에는. 근데 올해는 흑자로, 네, 마감할 수 있다는 거. 어, 상당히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차트를 조금 길게 볼게요. 길게. 조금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좀 길게 보시면, 어, 박스, 거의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직도 박스권이 있어요. 이 종목은. 네, 이 종목은 아직 박스권에 있고, 주봉으로 볼게요. 네, 주봉으로 봐도 뭐 오일선을 계속 타고 있죠. 오일선 타고 있다는 종목. 그리고 갈 길이 아직 조금 더 남아 있다는 거. 네, 단기적으로 봐도 갈 길은 좀 남아 있습니다. 월봉으로 보겠습니다. 월봉으로 보면 오일선, 십일, 이십일선, 네, 오일선, 이십일선, 네, 골든크로스 직전이죠. 그리고 거래량이 최근 들어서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점. 이 점이 아주 기대를 할 만하게, 네, 보이는 종목이에요. 어, 한번 선을 그어볼까요? 네, 수평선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아, 그렇죠. 아직은 박스권에 있어요. 네, 박스권 상단. 어, 하지만 이 캔들이 여기 보시면은, 네, 이 부위죠. 이 부위에 보시면은, 어, 이십일선 지지를 받고 있죠. 네, 이십일선을 지난달에 돌파를 했다는 점, 네, 거래량이 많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다는 점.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방으로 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매물대도 지금 이쪽에 뻥 뚫려 있잖아요. 삼천오백 원까지. 그렇죠. 삼천오백 원까지 뚫려 있습니다. 이 종목은. 그렇다면 이 종목은 월봉이지만은 물론 좀 중기적인 목표로 가야 되겠지만, 어, 일단 매물대가 크게 없다. 어, 크게 없다. 그리고 정부 정책주다. 그리고 실적도 개선되고 있다. 어, 삼박자가 어느 정도는 맞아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음, 왜냐하면 이천십이 년, 네, 이천십이 년 뭐 그 전에는 완전히 적자폭이 굉장히 컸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 이런 종목들을 이제 흑자로 돌아서고 정부 정책까지 나와서, 네, 먹을 것도 있는 재료가 있는 종목들, 네, 그리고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는 거, 그리고 바닥은 충분히 다졌다는 점, 이 점이 굉장히, 네, 칭찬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보유하신 분들은, 음, 조금 길게 잡으셔가지고 길게 좀 잡으셔서 한 삼천 원, 네, 삼천 원 정도, 네, 요 선이죠. 삼천 원 정도까지 보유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삼천 원, 한 이천구백 원쯤 오면 분할로 차익을 실현하시고요. 어, 이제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지금 이천 원 이하 가격대, 이천 원 이하 가격대로 분할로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규로 들어가셨는데 혹시 손절가가 얼마다 라고 말씀을 드린, 드린다면, 어, 오일선 깨지는, 네, 오일선 깨지는, 어, 천칠백칠십 원 정도, 네, 천칠백칠십 원 정도의 손절가를 네, 드리고요. 요거는 종가상으로 깨지셔야 돼요. 정, 종가상으로, 종가상으로 깨져야 된다는 거. 천칠백칠십 원. 그리고 지금 보유하신 분도 천칠백칠십 원, 네, 손절가 드리겠습니다. 어, 이 종목 의외로 다크호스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상담해 드리고요. 어, 보유하신 분들은 보유 의견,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네, 이천 원 아래에서 분할로 들어가시면 큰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오스코텍 네, 상담해 드렸고요. W투자클럽 아나키스, 아나키스트였습니다.